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기수련은 마음으로 짓는 기운농사입니다. 그리고 기운농사의 과정과 결과는 기감을 통해 확인됩니다. 따라서 기수련은 마음으로 느끼는 기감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럼 기운을 올바르게 느끼기 위해 갖추어야 할 마음의 조건 혹은 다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기감은 느껴지니 느끼는 것입니다. 기운에 마음을 주고 기다려주면 기운이 기감으로 전해집니다. 그런데 본능적 욕망 덩어리인 인간은 자신을 내려놓고 기다리며 지켜봐주는 짓을 참 못합니다. 기운은 마음을 주니 다가오는 기운, 그래서 느껴지는 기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스스로의 의념으로 확대하거나 억지내어 강하게 느끼려는 마음의 유혹을 버리셔야 합니다. 그렇게 느껴지는 기운은 비록 그것이 강렬해서 좋더라도 그것은 뇌의 허상일 뿐 내게 도움이 되는 느낌은 아닙니다. 몸을 조용히 만들고 조용함 속에 전해지는 느낌에 마음을 한층 더 조용히 기울이고 그 속에 집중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기적인 기운 수련은 오래 하여 숙련되어도 결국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찌해 보려는 마음이 본능적으로 생기기 마련입니다만 철저히 이를 배제할수록 자연의 이치에 맞는 깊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느낌이 미약하다 하여 어찌 해보려는 자신의 욕구에 관대해져 버리면 될 것도 안 됩니다. 두 번째, 깊은 기감을 갖기 위해서는 마음을 기운에 잘 기울여야 합니다. 즉, 마음의 집중, 몰입, 지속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집중력이 약해 라고 표현함으로써 나는 원래 그래 라고 핑계 삼거나 절망합니다. 그런데 집중력이 약하다는 것은 대체 무엇이 약하다는 걸까요? 이는 마음이라는 에너지의 양과 세기가 약한 것입니다. 마음은 분명 의식에서 비롯된 에너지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기운 수련의 목표 중 하나가 마음이라는 기운 에너지를 농사짓는 것임을 놓치면 안 됩니다. 마음 에너지, 즉 의식에서 비롯된 의식 기운을 어려운 말로 영안, 심안, 제3의 눈이라 합니다.
인간은 모두가 영체로서 영안이 있으며 심안을 작동하고 기운을 캐치할 수 있는 잠재적 눈을 발휘하며 살아갑니다. 이 마음을 눈이라 표현하니 마치 어느 한순간 딱 떠지는 식으로 획득되는 것과 같은 뉘앙스가 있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눈은 다이얼식 전등 스위치입니다. 깨어있는 의식은 이미 딱 하고 전등이 켜진 상태이며 의식 기운을 키워나감에 따라 다이얼 스위치가 더욱 돌려져서 나의 마음의 눈이 더욱 밝아지는 것입니다. 즉, 영안은 상대적인 어두움, 상대적인 밝음이 있을 뿐입니다. 기운 수련을 통해 눈을 더욱 밝게 만드는, 즉 마음의 기운을 더욱 키우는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좋은 기감을 갖기 위해서는 한 번 더 들여다봐야 합니다. 기운은 정보입니다. 어떤 정보가 있을 때 이를 무심코 바라보는 것과 관심 갖고 주의 깊게 맛보고 느끼는 것은 얻어지는 정보량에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습니다. 기감은 매우 복합적입니다. 하나의 기감은 여러 느낌을 품고 있습니다. 하나의 기감 속에 다양한 기감이 버무려져 있습니다. 단전 수련을 하시는 분들은 말합니다. 나의 단전은 그릇을 엎어놓은 것 같아. 나는 단전의 열감이 느껴져. 나의 단전은 호리병 같아. 단전의 뿌듯한 힘이 느껴져. 대부분의 분들은 이러한 느낌 정도에 만족하고 보람을 갖습니다. 그러나 더욱 깊은 나의 단전을 느끼기 위해서는 한 번 더 내 마음이 그 기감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릇 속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 열감의 기감 속에는 또 어떤 기감이 들어있는지, 단전의 힘 속에는 또 어떤 정보가 담겨 있는지를 한층 깊은 마음으로 파헤쳐 봐야 진정한 내 단전의 에너지적 구조와 향연을 맛볼 수 있습니다. 기운 수련은 강한 마음 기운의 파워로 기다려 전해지는 기감을 깊게 느끼고 또 느껴야 합니다. 그래야 원하는 기운의 깊이 있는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날그날의 타성적 행위와 겉보기 수련으로는 늘 제자리를 맴돌 뿐입니다. 기운과 기수련에 관한 대화는 언제나 즐겁습니다. 편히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